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미가서 6장 6절에서 8절, 구약성경 1296쪽입니다. 미가서 6장 6절에서부터 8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6절에서부터 8절 시작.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쁨을 기뻐하실까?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어제 <clears throat> 밤 10시 넘어서 이렇게 뭐 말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문 두들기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잘못 들었죠. 그 시간에 뭐 누가 오나 그랬는데 10시가 더 넘었던 것 같은데 또 보니까 또 조금 있다 두들기는 소리가 나와서 제가 복장이 파자마 바람에 이제 러닝 불편한 상황인데 아니 모르겠다 하고서 이제 이렇게 문을 내보니까 어떤 남자분이 이렇게 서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누구시냐고 그래서 이제 문을 열고 나갔더니 윗집 사람이 이제 내려왔어요. 그래서 뭐 미안한 투로 이렇게 내려왔더라고요. 그래서 뭐 애들이 떠든 것도 아닌데 내려왔길래 그래서 안녕하시냐고 인사를 하고 그랬더니 위에서 사는 사람인데 어제 이렇게 엘리베이터에서 뵀는데 그냥 간단하게 인사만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몇 번 본 분 같아요. 이제 엘리베이터 안에서. 근데 너무 자기 아이들이 어리니까 너무 쿵쿵거리고 어떤 데는 너무 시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그 층간소음을 저희가 <laughs> 경험을 하는데, 근데 뭐 저희 아내하고 저하고 둘이 살면서 애들 뛰는 거야 그럴 수 있지. 우리 애들도 뭐 클 때 그랬으니까 하고 쿵쿵쿵 너무 시끄러워도 그냥 막 뛰어다닙니다. 뭐 그 꼬마아이가 얼마나 왔다 갔다 하겠어요. 5, 6살짜리. 뭐 그냥 상관없이 살는데 어제 이렇게 빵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면서 <clears throat> 형님이 호주에서 사시는데 이 제빵 뭐 학교 뭐 교수인가 그렇대요. 근데 오셨다가 그걸 만든 빵 같아요.
그래서 고맙다고. 근데 일찍 온 것도 아니고 1년 반 만에 <laughs> 내려와서 <laughs> 빵을 줬어요. 그래서 아예 괜찮다고 마음껏 뛰어다녀도 된다고. 왜냐하면 애들이 다 그럴 때 그렇지 않냐고. 요즘 하도 그런 게 문제가 되니까 애들을 자라는데 뭐 애들도 기죽을 것 같고 이제 물론 교육은 시키겠지만 괜찮다고 이제 하고 이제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 아내가 잠깐 슈퍼에 갔다가 왔는데 빵을 보고 먹자고 그러더라고요. 늦은 시간에. 그래서 한번 이제 한쪽 먹었는데 맛있게 먹었습니다. 근데 누군가로부터 이렇게 뭘 받으니까 기쁘더라고요. 사실은 제과점에서 파는 빵보다 맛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카스테라하고 뭐 이렇게 만들었는데 너무 퍽퍽한 거예요. 우리나라 빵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호주 사람들은 아마 이렇게 먹는가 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서 먹었는데 어찌됐든 누군가로부터 선물을 받으니까 또 누군가로부터 뭐 이렇게 빵이든 뭐든 받으니까 기쁘더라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에게 누군가가 뭔가를 주면 고맙죠. 기쁘고 즐거운 것처럼. 그런데 기쁘지 않을 때가 있어요. 뭔가를 줘도 받아도 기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제 어제 준모가 왔어요. 공항에 이제 가서 늦게 와서 이제 오면서 저희 집 옆에 학교 초등학교에서 학생들이 이렇게 야구를 하더라고요. 뭐 중학생 정도 된 애들이. 그래서 전 야구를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릴 때 야구를 했기 때문에 뭐 한 게 아니라 그때 당시 야구를 좋아해서 비닐 글러브 가지고 야구 던지고 뭐 하고 이런 기억이 있어서 야구를 좋아하는데 우리 아이들은 야구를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관심도 없고 또 중국에는 야구 자체가 별로. 그래서 제가 현모야 준모야 저 글러브 우리 야구 사가지고 한번 할까 그랬더니 아이 그거 뭐 그런 거 캐치볼 뭐 그게 뭐 재밌냐고 그래요. 그래서 그냥 알았다 했는데 만약에 제가 준모 현모에게 야 너에게 너무 좋은 선물을 하나 주려고 그래 했는데 선물 백을 열어보니까 야구 글러브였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안 받으면 못한 거예요. 차라리 음료수를 사주는 게 낫지. 이렇듯 선물이라는 것은 그 사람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드리는 거죠. 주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기쁨이 아니라 오히려 기분 나쁠 수도 있는 거예요. 자기가 먹다 남은 음식물을 아랫집에 막 깨끗하게 뭐 했지만 다 표시가 나서 줬다면 기분 나쁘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미가서의 본문도 그겁니다. 오늘 이 미가라는 사람은 오늘 여기 미가서의 저자가 미가지만 이 미가라는 이름 뜻은 원래 미가야입니다. 미가가 아니라 미가야인데 이 미가라는 약칭입니다. 약칭. 뭐 요즘 옛날에도 뭐 경상도 사람들은 사람의 이름을 부를 때에 뭐 뒤에 말만 하잖아요. 뭐 현모야 그러면 현모는 좀 그러네. 준모야 그러면 준아, 뭐 현아 뭐 이러듯이요. 그렇게 약칭하듯이 부르잖아요. 근데 원래 이 미가서의 저자는 미가야입니다. 미가야. 그런데 이 미가야의 이름 뜻, 성경의 인물들의 이름 뜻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은요. 여호와의 이름이라는 뜻입니다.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 누가 하나님의 이름과 같은가 뭐 이런 뜻도 있고. 그러니까 이 미가야라는 것은 여호와 이름과 같은 사람, 뭐 이렇게 더 이름과 같은 사람, 이게 더 낫네요. 이런 뜻입니다. 미가야. 그러니까 이 이름 자체가 굉장히 거룩한 이름이에요. 그래서 출애굽기나 이사야에서 보면 이 미가야를 어떤 표현으로 쓰고 있냐면 주라는 표현으로 쓰고 있습니다. 주. 미가야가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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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할 때 주. 그러니까 이 미가야의 이름 뜻을 갖고 있는 이 사람이 오늘 이 미가서를 감동을 통해서 기록을 했는데, 이 미가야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보면 뭔가 심각한 고민에 빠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심각한 고민이었을까요? 여기 보니까 내가 무엇을 가지고 6절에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어떤 고민이냐면 하나님 앞에 가야 하는데 무엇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까? 그러면서 높으신 하나님께 <coughs> 어떻게 하면 경배할까라고 말하면서 내가 미가야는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하나님 앞에 내가 경배하러 나아가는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경배할까? 그러면서 1년 된 숫송아지를 내가 가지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오늘 지금 본문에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7절 한번 더 보십시다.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유대인들은 이 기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아기 예수께도 바쳤죠. 오늘 여기 보면 여호와께서는 천천의 숫양, 천천, 엄청 많은 거죠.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 그것을 기뻐하실까? 아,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그 수많은 양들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아니면 강물같이 흐르는 그 강물 같은 그것이 기름이라면 그 기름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심지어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다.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지금 여기 지금 이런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아들을 드릴까? 열매로. 여러분, 아들을 어떻게 드립니까? 아들을요. 물론 이 말씀은 열왕기상 16장 3절에도 아하스 왕이 아들을 그 몰렉이라는 신에게 제사를 드렸던 그것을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만, 오늘 지금 미가야는 내 아들이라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만만의 기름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천천의 숫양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런데 결론이 어떻게 납니까? 하나님이 뭘 기뻐하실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무엇을 드릴까요? 자식을 드릴까요? 재물을 드릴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뭘 드릴까요? 그런데 오늘 여기 8절 본문을 한번 보시죠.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자, 주께서 보이신 게 있어요. 뭐냐면 선. 뭐 선한 것, 선. 하나님이 보여주셨어요. 선한 것. 여러분, 이 선한 것 하면 생각나는 것이 무엇이에요? 예수님도 말씀하셨는데 무엇이 선한 것이냐? 그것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선한 것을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는 것은 오직 무엇이다? 정의를 행하며. 첫 번째, 정의를 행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정의를 행하는 것이다. 너에게 선한 것을 보여주셨는데 하나님은 정의를 행하는 것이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거죠. 좋은 제물들, 많은 제물들, 심지어 아들까지 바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선을 원하신다. 그 선이 뭐냐? 선을 보여주셨고 그 선이 뭐냐? 정의를 행하는 것이다. 그런데 여기 정의를 행하며라는 게 히브리어 원문 성경을 보면 미슈파트 아사, 행한다. 무엇을? Justly. 그러니까 영어로는 justly죠. 공의를, 정의, 올바른 것을 행하며. 그러니까 좀 의역을 하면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사는 것을, 말씀대로 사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천지만물의 창조주이십니다. 그분에게 우리가 뭘 드린다고 해서 그분이 기뻐하실까요? 수만 금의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뭘 드린다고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은 법도, 하나님의 선으로부터 나온 하나님의 말씀, 법도를 지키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미슈파트 아싸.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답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법도를 지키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자주 이런 표현을 여러분에게 드립니다만 군인은 군인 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군인이 아니 술집에 가고 뭐 마사지 받으러 가고 아무리 연예병사를 할지라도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아, 연예병사면 사기 진작을 위해서 그 연예병사가 뭐 생겨난 거라고 하는데, 그러면 사기 진작 시켜주고 비록 봉급은 3만 원 받는다 할지라도 그러면 그것으로 만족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또 사회 문제가 되잖아요. 여러분, 학생은 학생다워야 되는 겁니다. 선생님은 선생님다워야 되고, 군인은 군인다워야 되고, 목사는 목사님다워야 되고, 장로님은 장로님다워야 되고, 집사님은 집사님다워야 하고, 믿음의 사람이라면 믿음의 사람다워야 되는 게 뭐냐면 미슈파트 아싸. 하나님의 법대로 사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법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어떤 것보다도 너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말씀대로 살고 법대로 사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 사람아. 그래서 제가 늘 우리 가족들에게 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자. 매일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요즘에 제가 건병장 얘기를 자주 이렇게 하는데 긴 한 1시간 뭐 이렇게 늦은 시간에 통화를 하고 말씀을 듣고 그 다음날 전화가 왔어요. 그러면서 문자가 먼저 오고 자기가 말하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게 이건데 소대장님이 말하는 게 이거였어요. 이거였어요. 그런데 소대장님이 설교 때 말씀하신 게 이게 맞죠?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맞다고, 이게 맞다고. 그랬더니 뭐라 그랬냐면 다른 목사님들은 이렇게 안 얘기하고 이렇게 얘기하시거나 이렇게 얘기하거나 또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소대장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봐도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때 제가 힘이 나더라고요, 사실은. 맞아. 우리의 본질 자체가 악해서 그래. 본질이. 우리가 악한 사람에서 선한 게 나올 수가 없는 거야. 이 자체가 선이 돼야 되는 거지, 선. 그래야 거기서부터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야. 뭐 이런 표현은 안 했지만 비슷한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십자가 도를 말하고 복음을 말하고. 오늘 여기 우리가 읽었던 미가서도 미슈파트 아싸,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말씀대로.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 않느냐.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하나님이 천천의 양을 기뻐하시겠느냐, 만만의 기름을 기뻐하시겠느냐. 사랑하는 복음과 진리 가족 여러분, 믿음으로 말씀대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줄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무엇을 원하느냐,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느냐, 그대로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서 또 그렇게 얘기하죠. 정의를 행하며 또 인자를 어떻게 한다? 사랑한다. 인자를 사랑한다. 헤세드, 아하바. 헤세드는 이제 사랑이라는 단어죠. 러브라는, 사랑하는. 또 인자를 사랑하는. 이것은 인자를 사랑한다는 게 뭐예요? 인자를 사랑한다. 인자를 사랑한다라는 것은 뭐냐면 내 행위로부터 뭔가를 이렇게 하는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랑이라는 자체가 인간에게부터 나오는 겁니다. 사랑은요. 우리 인간이 서로 사랑한다라는 말을 쓰지만 이 사랑은 에로스적 사랑이고 필레오적 사랑이지 여기 성경이 말하는 아가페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가페 사랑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가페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면 십자가 사랑인 거예요. 죽음 같은 사랑인 거예요. 당신이 죽어야 실천되는 사랑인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인자를 사랑하며 그렇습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속성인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하지 말라고 해도 자연스럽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듣고 이제 거듭난 믿음의 자녀가 됐다면 내가 사랑을 실천해야지 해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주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삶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한다는 게 뭐예요? 주님 뜻 안에서 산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랑은 하나님의 언약의 실천이고 하나님이 미리 오래전에 창세전에 인간을 사랑하시기 위한 계획하심을 세웠고 그 계획하심 속에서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예수를 보내셨고 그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이제 사랑이 완성됐고 그 완성된 사랑을 통해서 우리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사랑. 그런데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가 누구 형제를 사랑하고 자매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원하시는 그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이 드러나는 그 본질적인 사랑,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언약의 사랑, 그 사랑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나타나냐고요? 선, 이것을 보이셨고 그 가운데서 이 사랑이 실천된다는 거죠. 사랑은 드러나야 됩니다. 사랑에 대해서 오해를 많이 하지만 사랑이 없는 것 같다, 뭐 사랑, 그런 사랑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속성인 사랑. 그러면 하나님의 속성인 사랑이 드러난다는 건 뭐예요? 영혼을 볼 때 그냥 보여지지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이 세상을 바라볼 때 그냥 세상적 시각으로 바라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살다 보면 고난의 문제도 있고 아픔의 문제도 있고 생각지 않은 여러 일들이 왜 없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타락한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아, 세상에 왜 이러지? 나는 선하게 살아야지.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타락한 세상을 보면서 영적인 시각으로 바뀌어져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속성이죠. 또 거기 세 번째 한번 보십시다. 8절 보면 인자를 사랑하며 그 밑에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기 겸손하게 누구와 함께 행한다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뭐 한다고 되어 있죠? 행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 행한다. 이게 보여주셨던 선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오늘 고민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그것을 기뻐하시는구나.
여기 하나님과 함께 행하다. 엘로힘 임 알라크. 엘로힘은 하나님이죠. 여러분 잘 알죠? 함께 임 알라크. 알라크가 뭐냐면 동행입니다. 동행. 함께 행하는 동행. 누가 하나님과 동행했죠? 성경의 사람들 가운데? 누구요? 에녹. 그렇죠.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녹. 또 누구 있죠? 노아 동행했죠. 노아. 또 아브라함. 성경에 보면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구체적으로 표현된 사람들입니다. 동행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십시다. 에녹, 노아를 보세요. 하나님과 함께 산 사람. 하나님 앞에서 동행하며 산 사람의 좋은 예, 에녹, 노아, 아브라함. 그런데 오늘 미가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냐. 여러분한테 제가 수없이 말했잖아요. 금식 기도하면서 들렸던 음성이 하나님과 동행하라, 동행하라라는 단어였다 그랬지 않습니까? 20일 금식하고 17일째 되는 날, 17일인지 18일째인지 가물가물하지만 그때 환청이 들렸는데 동행하라였다 그랬지 않습니까? 동행하라. 그래서 동행이 뭔가 그랬더니, 그래서 성경을 창세기부터 찾아보니까 노아를 받고 에녹을 받고 성경에 동행하는 사람들을 찾아보니까 함께 행하는 거예요. 함께 늘 그의 모습. 하나님은 동행하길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 여러분이 함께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 따로 나 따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나는 이렇게 행동하고, 하나님은 분명히 A라고 말했는데 마치 하나님이 B라고 말한 것처럼 착각하고 B가 옳은 양 살아가는 어리석은 이 땅에 많은 나름대로 신앙을 가졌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동행은 어떤 게 동행이에요? 어떤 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악의, 죄. 이게 해결돼야 되는 거예요. 모세가 불꽃 떨기나무 앞에 그 신기에서 다가갔을 때 스톱! 내가 밟는 땅은 거룩한 땅이다. 신을 벗으라 하십니다. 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사람은 십자가 도를 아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행위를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셨던 그 선, 그 중에 하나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사도 바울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쓴다라고 고린도 후서 5장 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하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주님을 기쁘시게 힘썼던 사람 사도 바울을 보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겠습니까? 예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속성인 그 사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미가서가 깨달은 겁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8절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복음성가 중에 그런 게 있죠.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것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그렇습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사랑이 드러나고 그리고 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그런 삶을 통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